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새로운 아침이 밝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예. <laughs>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리니까 좀 특이하기도 하고 시간은 뭔가 촉박하지만 그 촉박함의 재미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 쪼매서 하니까 제 하, 진짜 할 일들 있잖아요. 뭐 공부, 과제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막 몰아쳐서 하게 되더라고요. 좀 몰입이 되더라고요. 뭐라 해야 되지? 그거 끝나지 않으면 영상 편집을 못한다 이런 느낌? 그래서 지금 이 블로그마스가 저에게 엄청나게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제도 영상 편집 끝내서 올리고 저기 뭐지? 과제 살짝 마무리하고 나니까 어찌나 이렇게 뿌듯하던지. 블로그마스 좋은데요? 그러면은 오늘도 어제와 같이 따라라라라라라라 이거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삼 일이에요. 삼 일, 오, 이거 있다. 오, 삼 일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뭔가 특이한데요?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대박. 삼 일은 비누예요, 비누. 딜리셔스 솝이라고 되어 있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아몬드입니다. 어, 아몬드 플레이크가 들어있대요, 여기에. 이렇게 막 안에 뭐가 막 있긴 있어요. 아, 근데 이걸 당장 쓰진 않을 거라서 그래서 저는 오늘 요 아몬드 친구를 만났고 얘도 안으로 이렇게 아이고 넣어줄게요. 이 소파와 뒤에 벽 사이에 살짝 저게 있어가지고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자꾸 빠지네요, 누울 때마다. 오늘도 빠바바바밤 열었습니다. 오늘 삼 일차 벌써 일 일, 이 일, 삼 일이 되었네요. 주일이라서 <laughs> 교회에 갈 건데요. 아이고, 쟁겨, 쟁겨라. 아이고. 교회 갈 거라서 준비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나가요 준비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화장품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 화장을 같이 하는 이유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어, 물건이 있기 때문이죠. 제가 이 십이월 이 순간을 위해서 안 쓰고 비닐도 안 뜯고, 물론 박스 포장은 열었지만 비닐은 안 뜯고 기다려왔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은 밥도 먹고 나갈 거예요. 이렇게 저는 화장을 잘하는 편도 아니고 그냥 제 스스로 생각하는 저에 맞는다는 화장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제가 수다 떠는 거 들어주시면 돼요. <laughs> 아, 혹시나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아까 썼던 선크림은 요거 아벤느 요 선크림이고요. 베이스는 이거 로레알 요 제품을 발랐어요. 이거는 샌드예요. 저는 얼굴이 까맣기 때문에. 아, 근데 요거 요 제품 진짜 좋아요. 저, 제가 이니스프리 제품을 그동안 계속 선크림을 써왔었는데 그거 이후로 만난 선크림들 중에서 가장 저랑 잘 맞아요. 트러블도 없고. 짜잔! 네, 택배가 또 왔는데요. 요거는, 요것도 advent calendar와 마찬가지로 되게 오래전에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열어보기만 했지 비닐 포장은 뜯지 않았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십이월에 보고 싶어서요. 짜잔.
요거 닉스? 눅스? 엔와이엑스니까 닉스겠죠? 여기, 여기에서 요거는 소프트 마테 크림이고 요거는 란제리예요. 닉스 란제리. 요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 요거는 나라별로 나온 컬렉션이래요. 그래서 얘는 스톡홀름, 요거는 스톡홀름, 요거는 부다페스트, 얘는 다른 라인인데 요거는 러플 트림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고 나니까 여기 립 바르는 거 두 개랑요, 솜 두 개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얘도 증정용으로 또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요 두 색깔이 그나마 좀 비슷한 색깔이니까 얘네부터 한번 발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열었을 때 이렇게 생겼고요. 다시 여기다가 오, 이거 되게 기름기가 있는 이렇게 생긴 친구입니다. 어, 은은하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변하고, 얇게 바르고 싶으면 이렇게 얇게 바르셔도 될 것 같고, 얘를 발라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얘가 뭔가 좀 더 꾸덕한 것 같아요. 얘도 어, 그렇네. 오, 얘가 더 꾸덕꾸덕하다. 얘가 더 금방 안 지워질 것 같은데요? 얘도 이렇게 해서 옆에 살짝 하면 이런 식으로 하고, 아까 거랑 비교를 해보면 거의 비슷하지만 얘가 스톡홀름이 좀 더 뭐랄까 살구빛 돈다고 할까? 그리고 얘가 좀 더 진하네요. 이렇게. 향은 <clears throat> 시어버터? 이거 시어버터라고 해야 되나? 무슨 그 무슨 버터 향 있잖아요. 아몬드 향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향이 나고요. 얘는 이렇게 생겨서 오, 진하다. 제가 원했던 그런 진함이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호호호. 이렇게 볼 때랑 이렇게 볼 때랑 다르네요. 화면상이 좀 더 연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다. 사실은 생각보다 진해요. 어, 이렇게 꾹꾹 눌러서 했는데 요게 아까 발랐던 요 친구거든요. 요 친구가 제일 잘 안 지워지고 이 두 친구는 원래 그냥 마르면 안 지워진다 했는데 얘는 방금 발라서 다 지워졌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요 친구는 그냥 그대로 다 지워버려졌어요. 지워졌어요. 그래서 네. 테스트는 이러합니다. 여전히 막 해도 이렇게. 그러나 저랑 어울리는지 모르겠네요. 요거를 안구 테러 당하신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발랐는데요. 이게 진짜 꾸덕꾸덕하고 짝짝 달라붙어요. 요 제품도 요 제품이지만 저는 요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뭔가 딱 착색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의 화장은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저 오늘 단호박 쪄먹으려고 합니다. 진짜 집에 이제 풀떼기밖에 없어가지고 장 보는 날은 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로 버텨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잘라가지고 아, 나 위험했어.
짜잔. 오늘의 아점입니다. 두두두두두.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샐러드를 만들면서 단호박을 넣어봤어요. 단호박 있고 밑에 뭐 치커리 뭐 이런 거, 달걀도 하나 남은 거 삶아서 넣고, 이제 진짜 장을 보러 갈 때가 왔나 봐요. 소스는 발사믹 소스랑 올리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넣고 마늘 후레이크, 그리고 페퍼론치노, 그리고 후추를 뿌렸답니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